자, 오 장 산업심리 관련돼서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복원 표지가 양이 작으니까. 자, 산업심리 관련된 내용입니다. 심리검사의 기준이 있습니다. 타당성, 객관성, 신뢰성, 사용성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타당성 있잖아요. 이 타당성이라는 것은 네, 심리검사는 근로자의 심리를 파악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검사인데 그 검사가 타당성이 있는 검사가 돼야 되고 객관성이 있어야 되고 신뢰성이 있어야 되고 사용하기 쉬워야 되겠죠. 또 기준도 있어야 되고 여러, 여러 가지 내용이 더 있지만 시험에 자주 언급되는 네 개만 제가 설명을 하려고 네 가지만 언급을 한 겁니다. 타당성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제가 어떤 말로 쓸 수 있냐면 타당성을 적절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적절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객관성을 다른 말로 무오염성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오염성, 오염되지 않았다. 객관적이었다. 신뢰성이라고 한 것은 반복 재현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복해서 뭐 할 수 있다? 재현이 돼야 된다. 재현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용어가 같은 말이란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다. 심리검사에서 타당성은 적절하다, 적절성이다, 무위험성이다, 객관성은, 그 다음에 반복 재현성은 신뢰성이다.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어, 자, 입사 공고가 떴어요. 입사 공고가 떴는데 그 입사 공고에서 어, 해외 영업직을 뽑아요. 해외 영업직이면 뭘 잘해야 돼요? 영어를 잘해야, 잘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입사 시험을 볼 때 당연히 다들 뭔 시험 볼 줄 알고 와요? 영어 시험을 보고 시험 볼 준비를 해갖고 왔겠죠. 근데 해외 영업사원을 뽑는데 수학 시험을 보더라 이 말이죠. 수학 시험을 봐가지고 일 등한 친구를 뽑았어요. 수학 시험을 봐갖고 일 등한 친구가 점수가 구십 점이에요. 구십 점이더라. 근데 이 구십 점 받은 친구가 선발이 됐어요. 선발이 됐는데 이 영어 시험을 볼 줄 알고 수학 왔는데 수학을 봤다. 그러면 이제 뭐가 어긋난 거죠? 일, 이, 삼 번 중에 있습니다. 뭐가 어긋난 거냐. 이걸 판단을 해보시고 요 구십 점을 맞은 것을 알고 보니까 이 친구는 칠십 점을 맞았다 이 말이죠. 칠십 점 맞았는데 이것을 구십 점으로 바꿔준 겁니다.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작업을 한 거죠. 작업을 해서 구십 점으로 바꿨더란 이야기죠. 그래서 이 칠십 점 맞았던 점수가 구십 점으로 바꿔진 것은 또 뭐가 문제가 된 겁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하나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문제가 하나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 구십 점을 받게 돼서 선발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논란이 돼서 시험을 재시험을 쳤습니다. 수학시험을. 수학시험을 재시험을 쳤더니 이 친구가 실제 점수를 보니까 칠십 점밖에 안 나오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구십 점이 나오면은 누가 문제 제기한 것이 오류가 될 수도 있는데 칠십 점으로 떨어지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또 뭔 기준으로 어긋난 건가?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자, 이걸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영어 시험을 보는 게 합당할 것 같은데 엉뚱한 시험을 봤어요. 그러면 뭐가 깨진 거죠? 이 셋 중에서. 네. 뭐가 깨진 거예요? 적절하지 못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적절한 내용을 측정하고자 하는 걸 측정하지 못했잖아요. 타당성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은 첫 번째 일 번 타당성의 문제입니다. 타당성이 없어진 거고요. 칠십 점을 맞았는데 구십 점으로 바꿨대요. 그러면 주관적이에요, 객관적이에요? 주관이 들어간 거죠. 오염돼 버린 겁니다. 결과가 오염돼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객관성이 깨진 겁니다. 그 다음에 구십 점 맞았다는 걸 증명을 해 보이려면은 구십 점이 또 나왔어야죠. 재시험을 치렀을 때. 구십 점 나왔는데 칠십 점으로 떨어져 버리더라. 그래서 뭣도 없다. 신뢰성도 없는 시험이 됐습니다. 신뢰성, 믿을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신뢰성도 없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 경우를 여러분들이 예시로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의 관계를 같은 말을 꼭 기억을 하셔가지고 문제 푸실 때 좀 참고로 하시는 게 이 문제를 많이 틀려요. 그래서 제가 예시까지 이야기를 한 거고요. 자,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어떤 것이 타당성이고 무오염성이고, 주관이 들어가면은 오염된 거죠. 사사로운 마음이 들어갔으니까 오염된 거죠. 객관적이지 못한 거잖아요. 신뢰성은 뭐냐면요, 누군가가 아주 획기적인 발명을 했어요. 그럼 발명을 했으면은 그것이 내가 발견했다 또는 발명했다 또는 만들었다 이런 것들을 증명을 하려면은 다시 한번 보여줘야 되잖아요. 증명을 해줘야죠. 여러 사람들이 보는 앞에 혼자 해서 나는 이거 만들었었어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믿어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내가 다시 한번 만들어 줄 수 있어야 되죠. 그렇게 해야지 뭘 합니까? 믿을 수 있다. 신뢰성이 있다. 그래서 재현을 해야지 신뢰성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해가 조금씩 되실 겁니다. 자, 심리검사의 기준, 타당성, 객관성, 신뢰성 이 세 가지 용어하고 같은 의미가 뭐 있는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안전심리의 오 요소입니다. 동기, 기질, 감정, 습성, 습관. 다섯 가지가 안전심리의 다섯 가지 요소인데, 이 안전심리의 요소라는 게 뭐냐면 결론 최종적으로는 뭐가 나옵니까? 요 밑에 한번 읽어보실까요? 동기, 기질, 감정은 습성을 결정하고 동기, 기질, 감정, 습성까지는 습관을 결정한다. 그래요. 결국은 여기에 있는 네 가지가 요걸 결정을 하고 여기에 있는 세 가지가 요걸 결정을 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동기, 기질, 감정 때문에 습성이 생기고 이 습성을 포함해서 동기, 기질, 감정, 습성까지가 습관을 결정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안전심리는 안전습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안전심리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심리를 가지고 안전을 접목시키는 거니까 습관이라는 것은 좋은 습관이 있고 안 좋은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습관이라는 것은 안전습관은 좋은 거죠. 내가 현장을 나갈 때 내, 나도 모르게 보호구가 내 손에 다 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좋은 습관이죠. 그런 좋은 습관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습성이 있어야 된다. 만들어져야 된다. 그 습성은 동기, 기질, 감정 이 세 가지의 요소에 의해서 습성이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어떤 습관도, 좋은 습관도 뭐가 돼야 돼요? 동기가 돼야 돼요. 동기가 있어야 되고 그 자신의 기질이 있어야 되고 또 감정이 뒷받침 돼가지고 습성을 거쳐서 습관으로 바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기, 기질, 감정, 습성, 습관입니다. 감성이 아닙니다. 감정, 습성, 습관. 그래서 삼 번, 세 번째 나오는 감정 주의하시고요. 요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 뭐가 뭐를 결정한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내용이 포함이 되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이 사 번을 결정하고 일, 이, 삼, 사가 오 번을 결정한다. 자, 안전심리 오 요소가 아닌 것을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예, 간단하게 기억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바이오리듬 이야기입니다. 그다음에 바이오리듬, 육체적 리듬, 피지컬 해서 P라고 쓰고 sentimental 해서 감성적 리듬 씁니다. 지성적 리듬에서 뭐 intelli 이런 말 쓰죠. 그래서 I라고 씁니다. 피에스아이라고 쓰고요. 피에스아이의 리듬 세 가지를 순서적으로 기억을 하시고 주기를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순서대로 피에스아이로 기억하면 이십삼 일에다 플러스 오 일씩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일만 기억하면 주기는 기억이 됩니다. 육체적 리듬은 청색으로, 감성적은 적색으로, 지성적은 녹색으로 표시를 합니다. 표시 선도, 그래프를 나타낼 때 선도 실선, 점선, 일점세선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자, 바이오리듬. 제일 이제 시험에서는 요 주기가 답을 찾는데 힌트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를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에스아이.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공과 계열 나오신 분들은 제가 피에스아이 이렇게 하니까 압력의 단위가 떠오르죠? 피에스아이, pound per square inch 이렇게 부르는 영국계 압력 단위입니다. 쓸 때는 엘비 per 인치의 제곱 이렇게 쓰죠. 이게 pound per square inch의 단, 제가 엉뚱한 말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피에스아이가 압력의 단위로서 이게 또 떠올릴 수 있다. 예, 공과계열 단위사로 그 피에스아이 순서대로 육체적, 감성적, 지성적 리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리듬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이런 거죠.
이제 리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주기를 가지고 리듬이 이렇게 있어요. 하면 이 리듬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올라가는 점, 그러면서 X축과 만나는 점들이 생기잖아요. 이런 점들이 위험일이에요. 위험일. 위험일이란 말은 뭐예요? 여기에 만약에 육체적 리듬 그래프다. 육체적 리듬을 나타낸 그래프면 이런 점에서 위험일이 되니까 이날이 뭐 예를 들어 뭐 이십, 이십 일이다. 이십 일이다. 그러면 여기가 십일월이라고 가정합시다. 내 바이오 리듬을 봤어요. 십일월 이십일 날에 여기를 지나더라. 그러면 이날은 육체적 리듬이 안 좋은 날이다. 내가 육체적인 리듬이 안 좋은. 그러니까 축구하면 진다. 이런 이야기예요. 내가 운동하면 질 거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별로 컨디션이 육체적 리듬이 안 좋은 거다는 이야기죠. 이런 것들이 위험일이 되고요. 자, 감성적 리듬을 이 그래프에다 한번 넣어봤어요. 감성적 리듬도 한번 넣어봤더니 자, 이렇게 그래프가 됐어요. 어? 이십 일 날 감성적 리듬도 교차되는 점이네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넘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지성적 리듬도 그려봤더니 지성적 리듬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지성적 리듬도 이날 지나가고 있어요. 그럼 이십 일이 모든 리듬이 다 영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지나가고 있는 점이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세 가지 리듬이 한 날에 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교차되는 지점에 만나면 이 날짜는 진짜 위험일이다. 진짜 위험일이에요. 진짜 위험일이다. 그래서 모든 리듬이 안 좋은 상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위험일, 위험일 날 자살률을 통계를 내봤어요. 자살률을 통계를 내보니까 실제 평상시보다 이날 자살한 비율이 약 오 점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여섯 배 정도, 여섯 배, 오 점 팔 배입니다. 퍼센트라고 제가 잘못 말했어요. 오 점 팔 배, 여섯 배 정도 자살률이 높더라는 이야기죠. 아주 침울한 날입니다. 이런 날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바이오리듬을 이제 안 보시죠. 자주는 안 보시잖아요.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하지만 오늘따라 기분이 영 안 좋고 뭐 몸도 좀 찌뿌둥하고 이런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런 날일 경우에는 가능하면 이제 몸 관리를 좀 더 안정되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바이오리듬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안전에서 바이오리듬을 이야기하는 것은 인간의 바이오리듬이 있다. 그 리듬에 의해서 안전관리를 활용을 할 수 있으면 해라. 과거에 바이오리듬을 안전관리에 적용하는 경우가 한참 붐일 때가 있었어요. 붐일 때가 있었는데 결국은 자, 이거 하나는 기억하자. 요 주기 기억하시고요. 세 가지 리듬이 다 뭐에 해당될 때 위험일에 해당되는 날은 자살률이 몇 배 정도 된다. 오 점 팔 배 정도의 자살률로 자살률이 커진다. 여러분들이 이걸 좀 기억을 해놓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뭐 문제가 자살률이 나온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은 언급을 할 수는 있다.